서울 송파구 문정동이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문정동입니다. 회장님!
아, 회장이관에 장사 왜 이렇게 한대?
장사가 안 될 이유가 있어요?
아니, 지금 벌초에서 가는가 여기 우리 골프장 들어오고 사람이 하나도 없네. 움직이는 사람이 없네.
어,
오늘부터 저 뭐 벌초 있잖아요.
어,
주말에 토요일 날 벌초하러 다녀서 그런가 그걸 바빠서 그런가 사람이 없어 움직이는.
어, 어, 그건 이유가 아닌데.
아니, 우리 골프장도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그럼 오늘 날씨가 더워요?
좀 덥죠? 장사가 안 되는 이유는 그거는 이유가 안 되는데.
몰라, 안 됐어. 현재 지금 세일을 아직까지 월요일날부터 해서 그런가 몰라도
아,
아직까지는 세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퍼주긴 퍼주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보고 놀래긴 놀래는데 오는 사람마다 얘기하거든요. 월요일부터 저기 세일 들어간다고. 그럼 사람들이 놀래요.
아하.
이제 물가가 비싼 걸 사람들이 다 아니까.
어차피 제로섬 법칙이라 다른 집 갈 거 우리 집으로 오게끔 만드는 게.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데 뭐 이제 아무래도 세일을 때리고 이제 현수막도 이제 밖에다 걸면 아무래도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볼 거 아니에요.
음. 네. 특히나 가수원교회 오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겠지.
근데 이제 가수원교에 있는 사람들이 뭐지 일요일 같은 날은 밥을 주니까
아,
그 교회 자체에서
아,
그 전에 보면은 가수원교회에 있어도 저한테는 큰 영향이 없더라고요.
아, 아,
거기서 밥 모여서 콩떡 나오고 다 먹고 나오고
아,
12시 예배가 끝나는데 12시에 절대 나오는 사람 없어요.
아, 아,
1시 반 되면 그때부터 거기서 더 나오더라고요.
아.
그 이게 잡기 너무 잡는데 진짜 사장님 말따라 이렇게 안 했으면은 잡 비전이 없을 것 같은 내 느낌.
성림 1km 앞 50km 과속 단속하는 데우다.
어떤 거요?
그나마.
어, 어,
세일을 빨리 이렇게 안 했으면 사장님이 또 급하지 않고 안 했으면
어?
아마 나는 그래도
일단은 사람이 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사람이 와야 뭘 할인을 하든, 그죠? 퍼주든 뭘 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안 했으면 이제 아무래도 뭐 내 생각에는 입소문으로 뭐 퍼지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그 대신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저 짜장이나 짬뽕을 팔을 때 일단 맛있어야 돼.
아,
싸면은 맛이 없으면 사람들 와가지고 에이 저런 거 싸
이렇게 하면 되죠. 고기 넉넉히 줘요. 고기 양을 넉넉히 주세요. 일단 지금 미끼니까.
많이 주지 주려고 한다니까.
수북하게 막 고기.
뭐라고 아까 좀 이렇게 팔아서 남아야 할 정도로 주라고.
에, 그래야 와. 사람이. 이거 팔아서 남아요? 이래야 대박 나는 거예요.
짜장 볶을 때 이렇게 하고 그리고 고기짬뽕이니까
예. 네. 고기를 채 썰어서 위에다가 딱 이쁘게.
아니 그게 아니고 고기를 그 주물럭 고기식으로 잘라가지고
헛솔 솔솔 갑서 옆배래도 베리고 가고 도비차들이
네.
그렇게 해서 볶아주면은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띠 말씀.
어.
이게 뭐라 그럴까 차돌처럼 이렇게 뭐지 이렇게 먹을 수가 있잖아. 예를 들어서 저 고기 짬뽕은 잡채로 이렇게 쓰는 거라
음. 예.
내 생각에 좀 덜하거든.
아.
만약에 이렇게 말하자면 이렇게 좀 푸짐하게 보이는 게 없어. 간을 하다 보니까 또 끓이면은 녹아요.
아. 아.
끓이면 녹는다고.
아무튼, 아무튼, 예. 제주 흑돼지.
그래서 잡채고기로 제일 뭐지?
음.
주물럭 고기식으로 주면은 잘라주면은 그게 볶아도 이렇게 뭐지 줄어도
아. 수요일 날 한 팩 일단 가져가 볼 테니까요.
예
한번 메뉴를 한번 만들어 봐. 비싼 메뉴를 만들든지 해서.
아니 만드는 게 아니고 지금 있는 고기 짬뽕 5,000원짜리를 고기를 그걸로 한번 바꿔서
음. 예.
약 600m 앞 송파
해본다고.
알았어요.
IC에서 판교, 성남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그러니까 그 주물럭 고기 그게 저 뒷다리살 똑같아 지금 가격은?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예.
그러면 그거를 한 덩어리 뭐지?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한 팩만, 한 팩만.
해서 줘.
알았어요. 작업해서 냉동 또 전환해야 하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10kg면 10kg를 해서 주라고. 좀 한 팩 해주지 말고 10kg든 15kg든 이렇게 달라고.
아, 알았어요.
저게 저 한 덩어리 저 한 팩에 저 5kg씩 담은 거지?
뭐 그 정도 되죠? 예.
왜냐하면은 세 개 세 개씩이더라고.
아, 그 정도 되죠.
그러면
예.
이게 그 몇 킬로냐면은
음.
30kg니까 딱 30kg니까 맞네.
예.
5, 6, 30. 5kg씩 담았네. 그죠?
예, 그 정도 잡는 거지. 썰. 그래야 계산하기 편하니까.
예, 그러면은 주물럭 고기를 하여튼 뭐 15kg든 뭐든 한 박스가 15kg면은 한 박스를 하든지 이렇게 하든 15kg 주든지 한 달라고.
알겠습니다.
네, 그럼 씨 언제 와요?
수요일날 얼리 할 거 아니야. 내일 잡는 거, 월요일날 잡는 거.
아, 얼려서 찌워서
얼려서 화요일날 저녁에 작업해서, 아이고, 수요일날 올라올까 모르겠다. 하루는 이틀은 올려야 하거든요. 일단 급속냉시에다 넣어갖고,
냉동실에 넣으면은 이게 하루면 녹지 않을 얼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그냥 어는 그게 아니고 냉동 그 육가공은 좀 달라요.
네.
이 48시간 얼려야 돼. 법적으로.
그래요?
우리가 생각할 때 넣어놓으면은 몇 시간이면 아니 몇 시간이면 얼 수도 있지. 일단 한번 볼게요.
아니 왜냐면 냉동창고가 크면은 저기 하면은 급냉이라는 게 있잖아. 예를 들어서 막 뭐지? 빨리
예, 아니 근데 올려도 문제가 우리가 법적으로
아 법적으로 사를 이행을 하려면
인역 1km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아, 나중에 그 단속 나와갖고 왜 그 날짜 시간이 그거 아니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이제 잘못하면은 우리 같은 경우 덩어리가 커갖고
예.
500m 앞
뉴스에 나와 잘못하면.
아, 어쨌든 뭐 창고도 연건 아니니까
50km 과속단속 띄우다.
네.
월요일 조금 열어놓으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여기 밖에다 걸어놓으면 지금 현수막을 하나 해놨거든.
수요일날 갈 수 있게 작업하겠습니다.
밖에 거는 걸
알겠습니다.
오늘 벌써 다 준비해놨어요. 그리고 저 안에 그 가격 한정 판매한다고 15년 이벤트, 16년 이벤트 해가지고 안에도 글씨를 써놨어요, 제가.
음. 어. 어.
약 300m 앞 송파 IC에서 판교, 성남 방면 오른쪽
아니 뭐 15년 이벤트, 30년 이벤트 해야지. 화끈하게 35년 이벤트.
아, 이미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까 동네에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여기 처음에 중국집이 생겼다는 거를 동네 사람들이 여기 주위 일단은 알잖아.
와우. 그렇지. 야, 우리 김간희 사장님 이제
근데 그걸 내가 속여갖고 30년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뭐 딴 사람이 중국집 한 걸 내가 인수해가지고 하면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30년이나 됐는데 이 자리에 뭐 15년, 16년 했죠 하는 걸 뭐 다 아는데 그걸 30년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렇지.
개인적으로.
다른 데서 20년 했슈. 사실이니까요.
아, 근데 여기서 이제 뭐야 이벤트 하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야, 우리 가수원동에 또
하여튼 지금 기대를 하고 있긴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동네 사람 갖고는 줄을 못 세우니까, 예, 외부에서 와야 하니까.
아예 외부에서 와야 돼요. 제가 옛날에 할 때도 동네 사람들은 별 의미가 없어요. 큰.
동네 사람들은 딱 정해져 있어. 가는 데가 그 시간이 오래 걸려 오는데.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외부에서 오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외부에 있던 사람들이 뭐 친구를 데리고 온다든가 연결한다든가 뭐 지 형제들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 연결하면 또 그 형제가 또 그 형제를 연결하고 이제 그렇게 퍼져나가더라고 보니까.
우리 저 김 회장님은 어떻게 그 흑돼지 짜장면을, 흑돼지 고기를 쓴 짜장면을 어떻게, 그것도 제주 흑돼지 짜장면을 3,000원에 팔게 됩니까? 그게 가능합니까 도대체? 예?
가능 못하지.
아, 그거 왜 그러십니까? 가능 안 하는데 남지도 않는데 왜 그렇게 파십니까 도대체?
아, 그것은 저기 그 고객들이 요새 주머니 사정도 그렇고 또 요새 가격 뭐야 음식이 많이 올려다 보니까 먹는 소비자들이 부담을 많이 가기
네. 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때문에 경리당 경리당 고객은 고객은 따면서도 맛있으면 많이 먹.
근데 박리다매인데 뭐 대표님 가스값도 안 나오게 생겼네. 가스값도 누가 그렇게 3,000원에 팔아요? 가스값도 안 나오는데.
아, 그래도 남습니다.
아, 그래.
그래도 1,000원이라도 남습니다.
우리는 짜장면 팔아서 돈을 남기네 아니고 사람을 남긴다.
그렇지.
아, 우리는, 저는 절대로 짜장면 팔아서 돈을 남기는 게 아닙니다.
아, 나는 짜장면 그거 팔아가지고요.
저는 고객을 남깁니다. 사람을 남깁니다.
다음 방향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아, 그거 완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아, 돈은 안 남아요.
아, 나 이게 우리 이제 멘트 연습하는 거야, 우리. 알죠?
돈은 안 남는데.
상일아이 씨.